삼 학년 이 학기 수학 이 단원 나눗셈 구 차시 나머지가 있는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를 구해볼까요? 교과서 사십팔에서 사십구 페이지. 오늘은 나머지가 있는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계산 원리를 알고 나머지를 구해볼 거예요. 수학책 사십팔에서 사십구 쪽을 펴주세요. 공책 사백오 권을 한 명당 네 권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공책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고 몇 권이 남는지 생각해 봅시다. 다음 문제에서 구하려는 것은 무엇인가요? 공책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의 수입니다. 다음 문제에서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전체 공책의 수와 한 명에게 줄 공책의 수입니다. 공책은 모두 몇 권 있나요? 사백오 권 있습니다. 한 명에게 공책을 몇 권씩 주려고 하나요? 네 권씩 주려고 합니다. 공책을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어림해 봅시다. 공책 사백오 권을 네 권씩 나누어 주면 백 명 또는 백일 명에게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공책을 나누어 줄 사람의 수는 전체 공책의 수에서 한 명당 주는 공책의 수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따라서 나눗셈 식으로 나타내면 사백오 나누기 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백오 나누기 사를 계산하는 방법을 보고 어떤 방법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나눗셈을 계산할 때에는 각 자리에 맞춰 계산해 줍니다. 백의 자리부터 일의 자리까지 차례대로 계산해 줍니다. 먼저 나눠지는 수 사백오에 백의 자릿수 사를 사로 나눌 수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백의 자릿수 사에는 사가 한 번 들어가므로 몫의 백의 자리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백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사와 백을 곱하면 사백이므로 백의 자리에 사를 적어줍니다. 다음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사에서 사를 빼면 영이므로 영은 가로선 밑에 적지 않습니다. 백의 자리 몫을 구했다면 다음으로 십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영은 사로 나눌 수 없으므로 십의 자리 몫은 영입니다. 십의 자리 몫을 계산했다면 일의 자리 몫을 계산하기 위해 오를 그대로 내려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오에는 사가 한 번 들어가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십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사와 일을 곱하면 사이므로 사를 적어줍니다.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오 빼기 사는 일이므로 나머지는 일이 됩니다. 다음 식을 살펴보면 몫은 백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다음 식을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사백오 나누기 사의 몫은 백일이고 나머지는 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백오 나누기 사를 계산하는 방법을 보고 어떤 방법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백의 자리에서 사를 사로 나누고 십의 자리에서 나눌 수 없으므로 일의 자리 오를 사로 나누었더니 일이 남습니다. 공책 사백오 권을 한 명당 네 권씩 나누어 주면 몇 명에게 나눠 줄 수 있고 몇 권이 남게 되나요? 사백오 나누기 사를 하게 되면 백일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고 공책이 한 권 남습니다. 다음 백이십사 나누기 삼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백이십삼 나누기 삼의 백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줍니다. 먼저 백의 자리 일에는 삼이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해 줍니다. 일에는 삼이 들어가지 않으므로 백의 자리 몫은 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십이에 삼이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하여 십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십이에는 삼이 네 번 들어가므로 십의 자리 몫에는 사를 적어줍니다. 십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삼과 사십을 곱하면 백이십이므로 다음 자리에 십이를 적어줍니다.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십이에서 십이를 빼면 영이 되므로 영은 가로선 밑에 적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일의 자리 몫을 계산하기 위해 사를 그대로 내려 적어줍니다. 사에는 삼이 한 번 들어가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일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삼과 일을 곱하면 삼이므로 삼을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사에서 삼을 빼면 일이 되므로 일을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일을 삼으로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므로 일은 나머지가 됩니다. 다음 세로식을 살펴보면 몫이 사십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백이십사 나누기 삼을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몫은 사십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백이십사 나누기 삼을 계산하는 방법을 보고 어떤 방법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백이십사에서 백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삼으로 나누어 가면서 계산하면 됩니다. 백의 자리에서 일을 삼으로 나눌 수 없으므로 십의 자리에서 십일을 삼으로 나누고 일의 자리에서 사를 삼으로 나누면 일이 남습니다. 백이십사 나누기 삼의 몫은 사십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다음으로 이백팔십구 나누기 삼을 계산해 봅시다. 먼저 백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줍니다. 백의 자리 이에는 삼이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해 줍니다. 이를 삼으로 나눌 수 없으므로 백의 자리 몫은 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십팔에는 삼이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하며 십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이십팔에는 삼이 아홉 번 들어가므로 십의 자리 몫에는 구를 적어줍니다. 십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삼과 구십을 곱하면 이백칠십이므로 다음 자리에는 이십칠을 적어줍니다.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이십팔에서 이십칠을 빼면 일이 되므로 일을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그리고 일의 자리 몫을 계산하기 위해 구를 내려 적어줍니다. 다음 십구에는 삼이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하여 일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십구에는 삼이 여섯 번 들어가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육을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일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삼과 육을 곱하면 십팔이므로 십팔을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십구에서 십팔을 빼면 일이 되므로 일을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다음 세로식을 살펴보면 몫은 구십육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다음 식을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이백팔십구 나누기 삼의 몫은 구십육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이백팔십구 나누기 삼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이백팔십구에서 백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삼으로 나누어 가면서 계산하면 됩니다. 백의 자리에서 이를 삼으로 나눌 수 없으므로 십의 자리에서 이십팔을 삼으로 나누고 남은 일, 즉 십과 일의 자리에서 구를 합친 십구를 삼으로 나누면 일이 남습니다. 이백팔십구 나누기 삼의 몫과 나머지는 얼마인가요? 이백팔십구 나누기 삼의 몫은 구십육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교과서 사십구 쪽에 오 번 문제를 직접 계산해 봅시다.
문제를 확인해 봅시다. 다음 문제를 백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계산해 줍니다. 백의 자릿수 오에는 오가 한 번 들어가므로 몫의 백의 자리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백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오와 백을 곱하면 오백이므로 다음 자리에 오를 적어줍니다. 다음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오에서 오를 빼면 영이 되므로 영은 가로선 밑에 적지 않습니다. 백의 자리 몫을 구했다면 다음으로 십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영은 오로 나눌 수 없으므로 십의 자리 몫에 영을 써줍니다. 십의 자리 몫을 구했다면 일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일의 자리 몫을 구하기 위해 육을 내려 아래에 적어줍니다. 육에는 오가 한 번 들어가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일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오와 일을 곱하면 오이므로 오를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육에서 오를 빼면 일이므로 일은 나머지가 됩니다. 다음 세로식을 살펴보면 몫은 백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몫은 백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 다음 오백육십삼 나누기 사를 계산해 봅시다. 먼저 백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구해줍니다. 백의 자릿수 오에는 사가 한 번 들어가므로 몫의 백의 자리에는 일을 써야 합니다. 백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사와 백을 곱하면 사백이므로 다음 백의 자리에 사를 적어줍니다. 다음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오에서 사를 빼면 일이 되므로 일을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다음으로는 십의 자리 몫을 계산하기 위해 육을 내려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십육에는 사가 네 번 들어가므로 십의 자리 몫에는 사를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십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사와 사십을 곱하면 백육십이므로 다음 자리에는 십육을 적어줍니다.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십육에서 십육을 빼면 영이 되므로 영은 가로선 밑에 적지 않습니다.
다음 일의 자리 몫을 구하기 위해 삼을 내려 적어줍니다. 삼은 사로 나눌 수 없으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영을 적어줍니다. 따라서 다음 세로식을 살펴보면 몫은 사백십이고 나머지는 삼입니다. 다음 식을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오백육십삼 나누기 사의 몫은 백사십이고 나머지는 삼이 됩니다. 이백오십팔 나누기 사를 계산해 봅시다. 백의 자리 몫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줍니다. 먼저 백의 자리 이에는 사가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해 줍니다. 이를 사로 나눌 수 없으므로 백의 자리 몫은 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십오에는 사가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하여 십의 자리 몫을 구해줍니다. 이십오에는 사가 여섯 번 들어가므로 십의 자리 몫에는 육을 적어줍니다. 십의 자리 아래에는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여 적어줍니다. 사와 육십을 곱하면 이백사십이므로 다음 자리에는 이십사를 적어줍니다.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사를 빼면 일이 되므로 일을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일의 자리 몫을 계산하기 위해 팔을 내려 적어줍니다. 십팔에는 사가 네 번 들어가므로 일의 자리 몫에는 사를 써야 합니다. 다음 자리에는 나누는 수와 일의 자리 몫과 곱한 수를 적어줍니다. 사와 사를 곱하면 십육이므로 십육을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로선을 긋고 위의 수에서 아랫수를 빼줍니다. 십팔에서 십육을 빼면 이가 되므로 이를 가로선 밑에 적어줍니다. 이를 사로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므로 나머지는 이가 됩니다. 다음 세로식을 살펴보면 몫은 육십사이고 나머지는 이입니다. 다음 식을 가로식으로 나타내면 이백오십팔 나누기 사의 몫은 육십사이고 나머지는 이입니다. 여러분이 이번 차시를 잘 이해했는지 골든벨 퀴즈를 통해 확인해 봅시다. 다음 문제를 보고 정지하여 계산한 후 다시 영상을 재생하여 정답을 맞춰봅시다. 문제 일 번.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 정답은 삼백오 나누기 삼이므로 몫은 백일이고 나머지는 이입니다. 문제 이 번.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 정답은 백육십칠 나누기 사이므로 몫은 사십일이고 나머지는 삼입니다. 문제 삼 번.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 도화지 사백구 장을 네 학급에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학급에 몇 장씩 줄 수 있고 도화지는 몇 장이 남을까요?
정답은 사백구 나누기 사이므로 백이 장씩 줄 수 있고 한 장이 남습니다. 예! 문제를 아주 잘 풀었네요. 모두들 열심히 공부했군요. 이번에는 수학익힘책 삼십팔에서 삼십구 쪽을 풀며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봅시다. 모두 수고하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